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장 14절입니다. 사도행전 2장 14절에서 21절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성령을 부어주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오순절에 예루살렘에 있는 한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에게 성령이 바람처럼 불처럼 임했습니다. 이에 모인 무리들 약 120명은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각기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오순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천하 각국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모여든 수많은 유대인들이 그들이 말하는 방언을 듣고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방언이 신기하고 놀랍게도 각 나라, 각 나라의 그 나라 방언으로 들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자 이들은 크게 당황하며 말했습니다. 12절부터 13절에 이 어찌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예. 이렇게 소동이 일어난 때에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일어나 소리를 높여 말했습니다. 15절에 때가 제3시니, 제3시란 건 9시입니다. 9시 오전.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하면서 이 일은 요엘 선지자를 통하여 예언된 말씀이 성취된 것이다 고 하면서 설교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성령 받은 베드로가 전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모두가 다 성령을 간절히 사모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먼저 오늘 생각해 볼 것은 성경대로 성령이 부어졌다는 겁니다. 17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그랬어요. 베드로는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말씀을 인용해서 놀란 세계 각국으로부터 온 사람들에게 설교하는데, 말세에, 그 말은 말세라는 거는 세상 끝을 말합니다. 세상 끝. 세상 끝에 예수님이 이 말세라고 하는 거는 뭘 말하는 거냐면, 여러분 우리는 이제 말세 그러면은 세상 끝이에요. 근데 그 세상 끝은 성경적 개념에 따르면 예수님이 오신 때부터, 처음 오신 때부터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요 기간을 말세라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을 할 때 말세 중에서도 끝. 그래서 오늘날에는 많은 신학자들이 뭐라 그러냐면 말세 지말, 말세 중에서도 끝 이라고 말하죠. 자, 말세지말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부어주신다는 확고부동한 약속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겠다 하고 약속하신 그 말씀이니까요. 예. 예수님을 믿어도 한 번도 성령을 체험한 경험이 없는 사람은요, 성령 세례를 간절히 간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미 성령을 체험한 사람들은 다시 성령이 충만해지기를 위해서 간절히 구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비로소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데 왜 힘들고, 예수님을 믿는 게 왜 어거지로 나오고, 예수 믿는 게 기쁨이고 행복이고 감사가 아니고, 왜 그냥 나는 그냥 예수를 믿기는 믿는데 그냥 외롭까? 딱 이유가 하나입니다. 성령 못 받아서 그런 겁니다. 성령 받으면 모든 게 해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성령은 누구에게 부어지는 겁니까? 오늘 본문의 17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17절 없어요? 거기에? 네, 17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그랬어요. 자, 여기서 모든 육체란 건 뭘 말하냐면 모든 사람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은 어떤 특별한 사람에게만 임하는 게 아니라 구약시대에는 물론 선택된 소수의 사람에게만 성령이 임했어요. 그런데 말세에는 어떻다? 말세에는 주 앞에 나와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이들에게 성령을 하나님은 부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른이든지 애든지 병든 사람이든지 건강한 사람이든지 배운 사람이든지 못 배운 사람이든지 성공했든지 실패했든지 부자든지 가난하든지 살인자든지 간음하는 사람이든지 상관없이 성령은 구하는 자에게 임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요엘 선지자의 예언대로 오늘날 우리가 참 이 복음의 변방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하지만 성령이 임하시니까 우리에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모든 사람이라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들이냐? 자녀들에게는 성령이 임하니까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그랬어요. 여러분, 구약시대에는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이런 선지자들에게 성령이 임해서 그들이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임하시면 자녀들이 예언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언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미래에 일어날 하나님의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미래에 일어날 하나님의 사건을 미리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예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이 성령 받게 되면은 미래에 일어날 하나님의 사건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그것을 위하여 기도하면서 그걸 위하여 내가 뭘 해야 될 것인가를 알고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요즘에 많은 어린이들이 너 꿈이 뭐야? 그러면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연예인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성령 받으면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사람으로 살 것인가를 생각하고 그와 같은 하나님의 소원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성령 받은 사람들은 자신의 미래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즐거워하며 자기의 미래를 향하여 위하여 기도하고 힘써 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 안에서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건지 깨닫고 살게 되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아무리 똑똑하고 학식이 많은 사람이라 해도 성령 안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미래에 대해서 알 길도 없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받지 않은 사람은 자기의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불안해합니다. 그러나 성령 받은 사람은 내일 종말이 와도 상관없고 내일 전쟁이 일어나도 괜찮아요. 왜? 죽음 이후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나라를, 영원한 나라를 확신하고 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자녀들에게는 예언하는 것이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본다 그랬어요. 여러분, 수많은 젊은이들이 아무 꿈도 없어요. 눈에는 생기를 잃고요. 이리저리 몰려다닙니다. 예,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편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쉽게 돈 벌어서 즐기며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좋은 차 타고 다닐까? 근사한 집에 살고 키 크고 멋진 배우자 만날까? 맨날 이런 생각만 하고 삽니다. 그러나 젊은이들이 성령을 받으면 환상을 가진 사람이 됩니다.
지금은 가난하고 난 가진 것도 없고 무능하고 무지하지만 하나님 앞에 큰 일을 꿈꾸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젊은이들이 성령을 받으면 자신의 인생과 젊음을 던져서 내가 영원한 것, 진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도전하고 모범에 뛰어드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받은 젊은이는 난 지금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도 그래도 내가 물 없는 아프리카에 우물 파주는 환상을 갖게 되는 거죠. 또 어떤 젊은이는 성령 받은 뒤에 공부하고는 담싸고 살던 사람인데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의료 선교사 되겠다 하는 환상을 갖게 되죠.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의대 가겠다, 죽어라고 공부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떤 젊은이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대기업에 취직해서 좋은 대우받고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성령 받고 나니까 황량한 오지로 가는 환상을 가지게 되고 그래서 자기의 모든 걸 포기하고 던져버리고 오지를 향해 나가는 겁니다. 이와 같이 성령 받지 못한 사람은 패배의식에 사로잡혀 살지만 하나님 앞에 성령 받은 사람은 환상을 가지게 되고 그 환상을 위해서 모험에 뛰어들고 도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많은 청년들이 이렇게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한 채 인생을 허비하면서 부모한테 얹혀가지고 맥없이 삽니다. 왜 그럴까요? 딱 이유는 하나입니다. 성령 세례 못 받아서 그럽니다. 여러분, 성령 세례 받으면 여러분 인생이 바뀝니다. 무조건 성령 세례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늙은이는 어떻게 되느냐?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늙게 되면은 외로워지고 고독에 빠진다고 하죠. 예, 자식이 있어도 친척들도 다 있고 돈도 있는데도 외로움은 숨길 수가 없다고 그래요. 게다가 언제 언제 죽어야 되는지 모르는 그 죽음에 대한 두려움까지 가지고 산다고 하죠. 여러분, 참 이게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수명이 늘고 있습니다. 예, 예전에는 정말 불과 한 10년, 15년, 뭐 이때만 해도 90 넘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았죠. 근데 이제는 뭐 그냥 웬만하면 다 90 넘어가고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건강은 잃고 그냥 숨은 붙어 있는데 아무 역할도 못하고 그냥 수명만 늘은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늙은이들이 꿈이 없어요. 에이, 내가 늙었는데 뭐 늙은이가 뭘 하겠어. 그래요. 그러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면 늙은이들이 꿈을 꾼다는 거예요. 노인이 성령 받으면 비록 세상에서는 은퇴했고 몸은 예전 같지 않아도 꿈을 꾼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드릴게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75세에 믿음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이미 적지 않은 나이에 고향 떠나고 친척을 떠나고 다 떠나고 알지도 못하는 걸로 간다는 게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누군들 안정된 정착지 버리고 그런 데로 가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여태까지 자기가 살아온 삶의 배경을 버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에 순종해서 75세나 됐는데 그때부터 모험의 길을 시작합니다. 미지의 세계에 도전장을 내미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 성령 받은 사람은 비록 그가 늙었어도 이렇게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갈렙이 참 정말 본받을 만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제 모세가 죽고 난 뒤에 모세를 대신해서 후계자가 여호수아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그 광야 40년 동안 다른 사람 다 죽고 여호수아하고 갈렙 두 사람은 살았어요. 성경에 말씀하신 대로. 자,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을 함께 정탐한, 한마디로 말하면 두 사람은 라이벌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가 됐는데 자기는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보자면 제일 갈등할 사람은 갈렙입니다. 갈렙이 모세 섬기는 건 아무 문제가 없어요. 나이도 차이가 많고 경륜도 다르고 뭐 다 달라요. 하지만 라이벌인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됐을 때 그를 갈렙이 따른다는 건 절대 쉬운 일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렙은 40년간 여호수아를 잘 섬겼습니다. 그래서 그가 85세가 됐을 때 여호수아 앞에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수아 14장 10절부터 12절에 보니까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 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니다 하니이다. <laughs> 네, 자, 여기 잘 보시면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했는데 그 산지에는 누가 살고 있냐? 아낙 사람이 살고 있어요. 아낙 사람이 누군데요? 거인족입니다. 거인족. 거기는 산성이 견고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서 거기는 건드리질 못해요. 아무도 못해요. 근데 85세나 된 갈렙이 여호와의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정복한다 그러고 여기 달라 그래요. 야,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참으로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 산 아브라함과 이 갈렙은 나이하고 상관없이 미래를 바라보면서 꿈을 꾸며 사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비록 나이가 많은 노인이라 할지라도 성령 충만 입으면 과거에 옛날 옛날 얘기만 하면서 살지 않게 되고 미래를 바라보면서 미래를 꿈꾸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성경에 뭐라고 하냐면 남종과 여종에게 성령을 부어주겠다 그랬어요. 만민에게 부어주고 그 만민 가운데 자녀들에게 부어주고 또 젊은이들에게 부어주고 늙은이들에게 부어주고 그리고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겠다 그랬어요. 18절에 보니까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여기서 그때, 즉 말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들에게 성령을 부어주는데 남종이든 여종이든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이루는 일에 있어서 누구든지 가리지 않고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것에도 제약을 두지 않으시고 오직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위해서 제한 없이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아무리 세상적인 지식이 많은 사람이라도 성령 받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쓰임받지 못하는 사람이고, 아무리 지식이 부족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성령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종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령 받으셔야 돼요. 자, 그러면 대체 하나님은 왜 성령을 부어주시고자 하시는가? 성령 부어주시는 목적이 뭘까요? 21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자, 여러분, 요엘 선지자는 말세가 되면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요, 이 날에 여러 가지 이적이 일어나 메시아의 구원과 이 심판이 임할 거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예언에 따라서 베드로는 지금 성령이 그 예언대로 임한 것이고, 위로 하늘에서는 기이한 일이 벌어지고 땅에서는 표적이 일어날 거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참으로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그리고 그 기적은 하나님을 바라며 간절히 기적을 바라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기적이 안 일어나는 이유가 뭘까요? 기적을 바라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적에 대한 기대감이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인간의 이성과 지식과 상식을 뛰어넘어 얼마든지 기적을 일으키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하늘의 기이한 일들을 일으키시고 땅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표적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그래서 피와 불과 연기가 일어날 거라 했는데 성령님은요, 피와 불과 연기로 임하실 것입니다. 11번째, 10번째 재앙이 일어났는데 그 피가 있었어요. 성령님은 우리 안에 피 뿌림의 역사를 일으키실 것입니다. 그리고 엘리야의 기도에 불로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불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실 때 연기가 그 옹기가마 연기처럼 떠올랐다 그랬어요. 이와 같이 성령이 임하시는 곳에는 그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마지막 날에 해가 변하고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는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앞으로 이 세상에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삶에 일어날 거예요. 여러분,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은 주님의 재림과 함께 심판을 받을 것이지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즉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착각하면 안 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다고 말할 때 이방 종교에서처럼 주문이나 주술처럼 외우는 거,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을 믿고 예수님의 이 구원의 역사를 믿는 그런 고백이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지, 예수님을 믿는다고 예수님 이름만 1000번 10,000번 부른다고 해서 구원이 됩니까? 마지막 심판의 날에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피를 의지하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수님을 믿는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이죠. 이와 같이 오순절에 성령이 부어주신 것은 성령 받은 사람들에게 능력이 임해서 예수님을 증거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하여 우리 성령님이 임하신 것입니다. 성령이 왜 오셨는가? 성령 받은 사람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그 능력을 통하여 예수 믿고 예수 믿는 것을 전해서 사람들에게 구원받게 하는 거예요. 오늘 예배 영상에 보니까 이 저 영화 감독, 그 감독 윤학렬, 그분이 야, 다 성령이 그에게 임하니까, 야, 그 부인이 그 남묘호렌게교 <laughs> 거기 뭔 대학 출신이고 뭐 그렇다 하잖아요. 예, 여러분, 야, 전 놀랐어요 아주. 근데 그에게 성령이 임하니까 대번에 뭐부터 생각나요? 자기 아내한테, 자기 자식한테. 그래가지고 아내가 변화되고 자식이 변화되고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는 능력은 간단한 거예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냐? 성령 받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완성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성령을 부어주시고 어린아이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성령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시는 겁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승리의 비결은 명백합니다. 성령 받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를 믿고 구하는 자들에게 얼마든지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약속을 믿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우리가 바르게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들은 성령 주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믿고 여러분이 성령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성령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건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성령 받은 사람들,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이 간증으로 차고 넘쳐야 되는 거예요. 성도들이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함을 입게 되면은 당연히 기적이 일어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죄를 회개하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사람이 일어나고 귀신이 떠나가고 병 고치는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가 계속해서 교회 안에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이와 같이 성령이 임해서 여러분 생애가, 여러분 삶의 변화가 일어나며 온 성도들이 성령 충만을 받아서 하나님의 사건으로 교회가 가득 채워지는 역사, 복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